토요일 밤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세상이 무너지는 걸 느꼈다. 약혼자 수진이가 올린 동영상에는 그와 평생 갇히기 전 마지막 자유의 밤이라는 캡션이 달려 있었다. 결혼식이 3주 앞으로 다가온 시점이었는데 영상 속 수진이는 어떤 남자와 춤을 추고 있었다. 손에는 술잔을, 들러리는 환호성을 지르며 친구들의 댓글은 더 가혹했다. 다 털어내. 언니, 불쌍한 지훈이는 뭘 놓치고 있는지도 모르겠네. 나는 2분간 그 자리에 앉아 있다가 댓글을 달았다. 자유를 축하해. 화요일 밤 수진이는 결혼 준비 때문에 언니 집에 간다고 했었다. 하지만 우리 집 현관 CCTV는 오후 11시 43분 테슬라에서 누군가와 키스하는 그녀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그 남자는 수진이를 현관까지 데려다주며 엉덩이를 만졌고 수진이는 킥킥거리며 글을 보냈다. 나는 그 CCTV 영상을 수진이의 총각 파티 게시물에 올렸다. 화요일에 자유 미리 보기라는 캡션과 함께. 30분 만에 수진이 엄마 이숙희 씨가 전화를 걸어왔다. 화가 난 목소리로 지훈아, 당장 그거 삭제해. 왜요? 그냥 현관 CCTV 영상인데요. 한 번의 실수로 수진이를 망신시키는 거야. 시간 확인해보세요. 네, 해보세요. 이모님, 4일 전 일이에요. 총각 파티는 그냥 2라운드일 뿐이고요. 실수로 나를 포함시킨 들러리 단체 채팅방이 폭발했다. 어머, 누가 저 영상 빨리 내려. 잠깐, 저거 민호 테슬라 아니야. 민요, 크로스핏에서 만난 그냥 친구였다. 여기서 수진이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다. 그녀는 메모장 사과문을 올렸다. 내가 상황을 오해했고 남자친구들과의 우정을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질투가 많다는 내용이었다. 하지만 지훈이는 항상 민호에 대해 통제하려 했어요. 아무 일도 없었는데도 말이죠 라고 썼다. 문제는 내가 민호라는 이름을 어디서도 언급한 적이 없다는 것이었다. 그녀가 스스로를 폭로한 셈이었다. 댓글들이 돌아서기 시작했다. 영상에서 민호라는 걸 어떻게 알았지? 그러자 민호의 여자친구가 댓글을 달았다. 화요일에 거기 있었구나. 게시물은 곧장 삭제됐다. 수진이가 675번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다. 대신 웨딩홀 전화해서 모든 걸 취소했다. 결혼식 페이스북 그룹에 결혼식 취소라고 올렸다. 다음날 아침 이숙희 씨가 내 언니 집으로 찾아와 어른답게 대화하자고 했다. 언니가 말했다. 바람 피우는 딸을 키우셨네요. 안녕히 가세요. 진짜 반전은 오후에 왔다. 웨딩홀 코디네이터가 전화를 걸어왔다. 지훈 씨, 이숙희 씨가 와서 본인이 비용을 지불하니 취소를 거부하라고 하더라고요. 계약서에 사인한 건 저예요. 그분이 자기 이름으로 같은 날짜를 예약하려 했는데 마침 민호 씨와 여자친구가 와서 화해 약혼 파티로 예약해갔어요. 카르마가 즉석에서 돌아왔다. 수진이가 우리 웨딩홀을 살리려 할 때 그녀가 바람핀 상대가 자신의 약혼 파티 장소로 예약해간 것이었다. 우리 집에서 수진이와 마주쳤을 때 그녀는 가방을 싸고 있었다. 3년이야. 지훈아, 키스 한 번으로 3년을 버리는 거야. 최소 두 번은 알고 있어. 아무 의미 없어. 민호는 그냥 여자친구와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뿐이야. 그래서 너를 통해 극복하려고 한 거구나. 그녀가 독해졌다. 알아. 맞아. 그랬어. 왜냐하면 그는 나를 진짜 원한다고 느끼게 해줘. 어메에서 반에어 더 해줘. 너는 승진에만 신경 써서 몇 달째 날 건드리지도 않았잖아. 우리 결혼식 비용 벌려고 야근했던 거야. 어쨌든 너는 지루해. 민호는 요트도 있어. 요트. 요트 때문에 3년 관계를 버린 거였다. 20분 후 민호에게서 문자가 왔다. 이봐. 어색하겠지만 수진이한테 전화 그만하라고 해줄 수 있어. 내 여자친구와 관계를 회복하려는데 계속 전화해서 스크린샷을 찍어 수진이에게 보냈다. 요트는 이미 떠난 것 같네. 수진이가 즉시 전화를 걸어 내가 민호를 협박했다고 소리쳤다. 수진아, 민호를 협박할 만큼 관심도 없어. 그가 너한테 관심 없을 뿐이야. 그가 나를 사랑한다고 했어. 화요일에. 지금은 실수였다고 하는 바로 그 화요일에 현실을 직시해. 수진아, 너는 그의 바람 상대였을 뿐이야. 우리 결혼식 날이었을 그날 마지막 대결이 벌어졌다. 수진이가 실제 웨딩드레스를 입고 우리 집에 나타났다. 네가 뭘 놓치고 있는지 보여주고 싶어서. 300만 원짜리 드레스. 예산을 정했는데도 사야 한다고 고집부린 문을 열어주지 않자 베일을 뜯어서 나에게 던졌다. 후회할 거야. 나가면서 내 차의 열쇠로 긁으려 했지만 잘못된 열쇠를 잡아서 헬스장 회원증 태그로 시도했다. 플라스틱이 페인트에 긁히는 소리가 한심했다. 6개월 후 마트에서 우연히 만났다. 상담을 받고 있다고 했다. 상담사가 내가 책임감 문제와 약속 공포증이 있다고 해. 사과하라고도 하고. 그래서 테슬라 일로 미안해. 테슬라 일. 그게 사과할 일이야.